기지 몰란네 평화의 선 만들자 해군 기지 몰아네 전쟁 기지 폐쇄해요 평화의 선제주에서 어, 어. 해군 기지 몰아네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네 주민동의 얻지 못한 가짜 기지 몰아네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네 전쟁 훈련 중단하라 군사 기지 몰아네 사람들과 함께 외쳐봐 어, 네. 해군 제주도로 원한 다 외쳐봐 해군 기지 몰내 전쟁 기지 폐쇄해 해군 기지 내 전쟁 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 기지 몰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 갑자기지, 몰아내. 온갖 리법 폐법, 탈법, 불법이지, 몰아내. 전쟁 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아, 해공기지 몰아네 전쟁기지 폐쇄해 한정마을 파 해공골도 보기 싫어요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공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의 성 함께 만들어가요 군사기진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진몰아내 이제서야 맥장수함 항공모험실로 공몰에가 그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봐요